완전한 진리 육 장 상식에 기초한 과학. 육 장에서는 지적설계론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니다. 지적설계론의 핵심은 설계를 경험적으로 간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연의 산물과 지성의 산물을 쉽게 구별할 수 있다는 일상적이고 이성적인 직관을 공식화한 것이죠. 마치 수사관이 시체를 보면 살해당한 것인지 아니면 자연사한 것인지를 구분하는 것처럼, 그리고 고고학자들이 다듬어진 돌을 보면 그것이 사람이 만든 것인지 아니면 그냥 풍화작용에 의한 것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진화론자들은 생명은 마치 설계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비인지적인 자연의 힘의 산물이라는 추론을 입증하려고 했습니다. 반면 지적 설계론자들은 생명체의 복잡성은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진 지적인 행위자에 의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추론합니다. 최근에는 과학의 발달로 세포론, 우주론, 디엔에이 구조론 등에서 설계에 대한 매우 흥미롭고 새로운 증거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분자생물학의 발달로 세포는 고도로 발달한 공장 시스템과 같아서 하나의 세포가 생명력을 가지고 활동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기능들이 각각 동시에 제자리를 잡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야 자연 선택에 의한 진화가 시작이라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환원 불가능한 복잡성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연이 아니라 어떤 지적인 설계자가 의도를 가지고 생명의 가장 친화적인 환경이 되도록 우주를 미세 조정했다는 추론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적 설계론을 회피하기 위해 우주 자체가 고유한 지성을 가진 존재라는 범신론적 개념을 제시하거나 외계의 지성이 존재하여 우리를 위해 맞춤 우주를 선물했다거나 수많은 다중우주들 가운데 우연히 생명이 살기에 딱 맞는 조건을 가진 우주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등 다양한 이론들이 과학계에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것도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는 없는 가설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설계의 가장 강력한 증거로 대두되는 것은 디엔에이 코드입니다. 디엔에이 분자는 화학적 철자 기능을 하는 네 개의 염기인 아데닌, 티민, 시토신, 구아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것들이 여러 가지 순서로 결합하여 하나의 표현형을 형성합니다. 마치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영과 일이라는 바이너리 코드로 수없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생명체 역시 어떤 지적인 존재가 목적과 설계를 가지고 이 네 가지 디엔에이 코드를 사용하여 셀 수 없이 다양한 생명체를 만들어내었다는 추론입니다.
자연계의 현상을 해석하는 방법으로는 우연, 법칙, 설계가 있습니다. 우연이란 무작위적인 과정의 결과로서 그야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법칙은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과정의 결과로서 자연 법칙으로 공식화될 수 있습니다. 생명체의 진화는 자연 선택이라는 예측 가능한 법칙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는 것 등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불규칙적인 패턴을 묘사하지만 그 패턴은 사전에 미리 지정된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 설계입니다. 이 세 가지 설명의 범주 중 생명의 기원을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프란시스 셰퍼는 철학적 자연주의에 타협하려는 시도를 두 의자의 비유로 잘 묘사했다. 자연주의자의 의자에 앉는 이들은 그들의 시야를 자연세계에 국한시키는 렌즈를 통해 여과된 세계를 본다고 그는 말했다. 그러나 초자연주의자의 의자에 앉은 이들은 보이는 영역과 더불어 존재하되 보이지 않는 영역을 인식할 수 있게 하는 훨씬 더 큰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본다. 그리스도인들은 과학적 활동을 포함한 삶의 전 영역에 걸쳐 초자연주의자의 의자의 관점으로 실제를 포괄적으로 인식하면서 살도록 부름받았다. 이것이 바로 날마다 보이지 않는 실제의 차원을 의식하면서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한다는 말씀의 의미이다.